예헤헤 로게 세바라, 오소서 오소서 세상을 주재하시는 님이시여. 관세음보살님께서 오시기를 청했습니다. 오셨습니다. 오셔서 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해서 크게 세 가지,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나에게 요구합니다. 탐해의 독을 없애주소서, 진해의 독을 없애주소서, 치암, 어리석음의 독을 없애주소서. 이 세 가지 독을 없애주시기를 청합니다. 왜? 관세음보살은 세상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주재하시는 세상의 주인이고 세상의 모든 것을 관리하시는 님인데, 덧칠하는, 자신의 색으로 덧칠하는 님이 아니고 자신의 빛으로 덧빛을 보태주는 님입니다. 그리하여서 내 빛을 더욱더 밝게 해줍니다. 내 빛을 더욱더 밝게 해주기 위해서 첫 번째로 탐진치 가운데 탐욕에 대한 것을 청합니다. 라 미사미 나사야. 라라는 말은 라가 해서 탐욕이라는 말입니다. 미사미 비향해서 독, 나사야 해서 없애주게 하여 주소서. 그러니까 라아 미사미 나사야, 라아, 탐욕의 독을 없애주소서 그럽니다. 그러면은 탐욕이라는 것은 뭘까요? 탐욕이라는 것은 욕심, 욕의 나쁜 형태가 탐욕이라 그러죠. 욕이라는 것은 뭐예요? 뭔가를 하려는 의지입니다. 그러면은 뭔가를 하려는 의지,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이루려는 생각, 의도, 형성작용 이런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잘 됐을 때에는, 그것이 괴로움을 초래하지 않을 때에는 그것이 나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생명을 이롭게 한다. 이랬을 때에는 관세음보살도 그렇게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런 것은 이로움이 됩니다. 원력이 됩니다. 그런데 뭔가를 하려는 의지가 잘못된 경우 그것을 탐욕이라 그럽니다. 탐욕은 뭐냐? 바로 번뇌, 무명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 잘못된 생각의 틀로 움직여지는 작용을 말합니다. 잘한다고 한 것이 스스로를 해치는 겁니다. 그러면은 보살행이나 관세음보살의 일은 뭡니까? 잘한다고 하는 일마다 잘하는 겁니다. 스스로를 해치지 않고 남을 해치지 않고 더욱더 이롭게, 안락되게, 행복하게 하는 일입니다. 탐, 탐욕의 일은 뭘까요? 그 반대겠죠. 열심히 하면 할수록 움츠러드는 올가미와도 같은 겁니다.
기본 출발의 틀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세음보살께서는 맨 처음으로 이 탐욕의 독을 없애주소서. 욕을 없애달라고 한 게 아닙니다. 욕을 없애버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무생물입니다. 탐욕, 잘못된 욕심을 없애주십시오. 이렇게 정해요. 그러면은 잘못된 욕심, 탐욕을 없애주는 것이 우리 불교에서 뭡니까? 바로 계입니다. 계. 올바른 생활 원칙입니다. 윤리적인 생활입니다. 탐진치가 근본적인 우리의 세 독입니다. 그러면은 이 세 독을 바로잡는 우리들의 불법의 세 가지 배워야 될 일, 삼학이라 그러죠. 그것을 계정혜라고 말합니다. 계, 올바른 생활 원칙, 그리고 정, 흔들리지 않는 마음, 바로 분노를 다스리는 거죠. 그 다음에 지혜, 어리석음을 다스리는 게 지혜 해서 어, 삼독의 대칭점에 있는 것이 삼학입니다. 그러면은 관세음보살께서는 이 삼학을 일깨워 주시는 분입니다. 먼저 탐욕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탐욕, 뒤탈이 난 욕심입니다. 뒤탈이 난 뭐 욕심이라기보다 의지작용입니다. 뒤탈이 난 일이죠. 결국은 뭐냐? 탐욕의 대가가 비싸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탐욕의 대가가 아픕니다. 탐욕의 대가가 <laughs> 괴롭습니다. 탐욕이 아닌 보살행의 대가는 즐겁습니다. 보살행의 대가는 그 즐거움이 커집니다. 탐욕의 대가는 뛰면 뛸수록 괴로움이 더 강해집니다. 여기 맛있는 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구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체합니다. 탐욕. 잘한다고 한 일이 바로 체한 겁니다. 체해가지고 이게 위경련이 나면은 떼굴떼굴 구르는 거죠. 이렇게 해서 먹어서 탈난 거, 이게 탐욕입니다. 먹지 않아야 될 걸 먹은 겁니다. 왜? 내한테는 그게 가장 지름길로 보이니까. 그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수행이라는 거, 내가 더 큰 나로 바뀌는 것, 나의 허물을 하나하나 헤쳐나가는 길, 풀어나가는 길, 그리하여서 의상이 보았던 관세음같이 동해바다보다도 동해바다 위의 하늘보다도 더 큰 내가 되는 것, 그것이 보살행입니다. 더 큰 나가 되는 것이 바로 보살행이고 올바른 수행입니다. 그 욕심 맞습니다. 그런 욕심은 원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더 큰 나가 되려고 하는데 나의 색깔로 상대를 덧칠하겠다.
이런 욕심으로 더 큰 나, 그게 탐욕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나로서 상대방의 것을 빼앗고 빼앗아서 내가 커지겠다. 상대를 꼼짝 못하게 눌러가지고 커지겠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탐욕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다섯 가지 욕심을 듭니다. 흔히 말하는 재색, 식, 명, 수 이렇게 됩니다. 재, 돈 벌고 싶다 이거죠. 근데 돈 벌고 싶다, 많이 가지고 싶다 이겁니다. 많이 가지고 싶다. 많이 가지는 거는 뭐예요? 영향력을 넓히고 싶다 이 말이겠죠. 그러면은 영향력을 보살행으로 넓히는 방법이 있고 보살행이 아니고 그냥 욕심으로서 넓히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욕심으로 넓히는 방법이 탐욕입니다. 그렇게 해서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 나만 이로운 것을 했을 때 상대방은 바보입니까? 가만히 있습니까? 그 빼앗긴 자의 그 인이 언젠가는 연으로 무르익어서 내 걸 뺏어갑니다. 그래서 재, 욕심의 대가가 큽니다. 잘 나가다가 한 방에 무너지는 이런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봅니다. 그게 탐욕의 대가입니다. 다음에 식, 본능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본능대로. 내 몸을 유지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적절하게 유지해야 되는데 닥치는 대로 먹는 거죠. 그 다음 명예를 구하고 싶다. 이 나의 영향력을 더욱더 키워서 높아지고 싶다. 지배욕구죠. 지배욕구. 그 다음에 자고 싶다. 본능이죠. 그죠? 이런 본능입니다. 그러면은 이 탐욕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것이 나를 해치는 겁니다. 나를 해치는 것. 그러면은 이 탐욕의 반대가 되는 계율, 바로 올바른 삶의 원칙은 뭐냐? 그것은 나를 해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계율은 뭐 살도, 음망주 이렇게 해서 근본 오 계가 있지요. 근본 오 계에서 파생된 또 수많은 계율이 있습니다. 이 계율의 정신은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뭐냐? 나를 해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더 적극적으로 표현되면은 나를 이롭게 하는 것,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 나를 안락하게 하는 것. 그것이 탐욕을 치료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지만은 전제가 잘못되어 버리면은 그것이 뒤바뀌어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를 괴롭혀가지고 이 말초적인 쾌감을 느낍니다. 감각적인 쾌락을 느낍니다. 그러면은 즐겁습니다. 이것이 나를 이 순간에 나를 이롭게 한다 해서 즐거운 줄 압니다. 그런데 그것이 일정 규모가 쌓이면은 반드시 나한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왕따를 시키다가 스스로가 왕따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를 이롭게 한다 그러면서 나를 해롭게 하는 것, 이것이 탐욕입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뭐냐? 그것이 전도몽상입니다. 뒤집혀진 생각이다. 이거죠. 반야심경에 나오죠. 원리 전도몽상. 전도몽상을 원리, 멀리 여의면은 구경열반, 궁극적인 열반에 얻는다. 열반이 뭐예요? 열반이라는 것은 무엇이다가 아니고 괴로움의 불이 꺼진 겁니다. 이걸, 이걸 타오르는 불이 꺼진 거. 괴로움이 없는 거죠. 괴로움이 없는 삶, 청정한 삶이 열반입니다. 괴로움을 일으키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 번뇌가 없습니다. 번뇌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청정하다고 하는 겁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도달하셨지요. 깨달음을 얻으셔서. 그 다음 사십오 년 동안 삶이, 이 육신을 가지고 삶이 바로 열반의 삶이었습니다. 번뇌의 불이 꺼진 거지요. 그 번뇌의 불을 끄는 첫 번째, 그것이 올바른 삶의 원칙, 계입니다. 그 원칙은 뭐냐? 나를 해치지 않는 것입니다. 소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나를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이롭게 한다면서 나를 해치지 말라. 이것이 탐욕의 독을 없애는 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불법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전도선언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올가미에서 벗어났다. 그죠? 많은 사람들과 모든 천신들이 이익과 안락과 행복을 위하여 이 법을 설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이로움, 나를 이롭게 하는 길. 그것이 바로 탐욕을 내려놓는 길입니다. 재색식명수, 나를, 나의 영향력을 키우고 나를 확대하는 것을 이런 번뇌의 틀에 의해서 상대를 해롭게 함으로써 손해를 끼침으로써 얻는 것이 아니고 정반대로서 얻는 것. 부처님이 되고 나니까 임금님도 귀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임금님이 귀의했으니까 임금 너는 내 쫄병이니까 이제부터 물러나라. 이런 거 부처님이 안 하셨다 그 말입니다. 임금은 임금 역할을 잘 하세요.
이렇게 한 겁니다. 이것이 자기 자신을 이롭게 하는 것, 바로 탐욕을 없애는 겁니다. 그럼 뭐다? 뒤바뀌어진 생각을 없애줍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관세음보살의 빛으로 끊임없이 나를 향합니다. 지혜의 빛, 사랑의 빛, 너와 내가 이로운 빛, 빛나는 빛이죠. 그래서 그 빛에 의해 가지고 나의 빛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아, 이것이 잘못된 길이었구나. 하다가 큰일 날 일을 하다가 딱 스톱을 합니다. 잘못된 길로 가다가 길을 바로 잡습니다. 잘못되려고 하는 지난 업이 다가왔을 때 그 업의 새로운 출구를 찾아냅니다. 나를 해치려고 온 사람한테 나를 이롭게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그것이 탐욕의 독을 없애는 관세음보살의 가피력입니다. 라! 미사미 나사야. 라! 탐욕, 탐욕의 미사미, 독을 나사야 없애주시는 길입니다. 진정으로 나를 이롭게 하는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라아 미사미 나사야입니다. 뒤집혀지지 않는 생각, 거꾸로 된 생각이 아닌 바른 생각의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세상의 주재자이신 관세음보살의 지혜를 청합니다. 관세음보살의 사랑을 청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에헤헤, 오소서 오소서 세상의 주재자이시여. 그리하여서 나의 지금 순간순간 생각에서 탐욕의 독을 없애주소서. 바꾸어 말하면 순간순간 생각에서, 순간순간의 행동에서 내가 나를 진정으로 이롭게 할 수 있는 하루를 살게 하소서. 바로 라아 미사미나사에 담긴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